안녕하세요. 조합 뭐하실? 솔저 위도우 아나. 나 힐러 유저거든? 라자 하면 바티 늦게 루시우나. 아니야, 바티 는다 이러면 라인 형 절대 안 죽일게 이거. 라인 형 절대 안 죽일게 이거. 공마부야 공마부야 다 쓸어! 한방이다! 그냥 내가 위도우 형 붙어줄게. 메르시에서 탱커 두 개 그냥 윈디에서 뛰는 게 낫지 않을까? 상대 위도우.
위도 필, 위도 필, 컷. 바스 컷.
나이스. 윈스턴이 뺄 수 있어. 이거 힐러 궁 채울 수 있을 것 같은데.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못
나이스.
제가
벌써 피었구나.
정신 똑바로 차려.
바티스 필요
공격받고 있어요.
지금부터 진짜니까.
하나 반피야.
영웅은 죽지 않아요.
나
안 죽어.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형 바로 케어할게. 뒤에 윈스턴. 형 계속 케어하고 있어. 때려도 돼.
그래, 필.
잘했어요.
맥크리 오른쪽 그거 섬광 빠졌어.
위도 필, 컷.
나이스. 아나니 잠깐만.
위도 좀 나.
위도니 잠깐 살릴게.
야,
오른쪽 케어 안돼 애쉬 형.
적이 절 공격해요.
레킹볼
형 케어 줘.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뭐야, 어디야?
윈스턴 형 잠깐만.
아, 대박, 진짜.
잠깐만 힐 분배 중.
괜찮아.
오른쪽 2층.
레킹볼 나 때문에
윈스턴 형 계속 케어 잘 못해줘서 미안해.
제가 믿으세요.
부활 13초야. 못 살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엑소 필, 엑소 진짜 필.
공격력 증폭.
형 케어 중. 뒤에 윈스턴. 아나니 케어 중.
치유의 물결 가동.
아나니 잘 좀 위험해.
어느 남자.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나 죽었다. 정면 위도, 정면 위도.
이거 내가 밟아볼게.
오케이, 확인. 나 이거 레킹볼로 나가줄게. 아나형.
나
나비? 괜찮아. 이 정도 많이 막았어, 이 조합에서. 형들 이거 딜러 할 거면 poking 딜러로 2층 먹고 좀 자리 좀 넓게 잡아주면 안 돼? 우리 몇 딜러로 해도 되는데 조금만 넓게 잡고 딜각 많이 만들어보자. 2층 먹고. 오케이? 피지컬을 우리가 이겨, 형들. 아이 매젠하자. 이거 위도우랑 애쉬잖아. 매젠. 트레나 겐지 이런 거 나온다. 루시오 할게. 이거 오른쪽 2층부터 먹어보자. 자리 싸움. 조금씩 조금씩 2층만 먹자.
자리야 자방 없고, 자리야 자방 없고.
원숭이 피.
치유의 물결, 가동.
우리 원숭이도 피일인데. 야, 왼쪽에 섬광 빠진 맥크리.
잠깐만, 체력 관리 좀 하고.
제가 여기
피관리 하고 가봐. 나이스.
잠깐만, 부활.
치료를 시작할게요.
맥크리 상관없어, 필. 자리야 필.
제가 함께합니다.
나이스.
집 가는?
피지컬 우리가 훨씬 좋네.
나 죽었다, 대신.
무조건 자리 싸움만 이겨봐. 무조건 이긴다 우리가. 애쉬야 이거 오른쪽 2층 좀 먹어줘.
이거, 자탄 조심.
다음 나이스.
공격받고 있어요.
나이스.
점프 pack 없어.
야, 이거, 자탄 한번 보자.
잠깐만.
우린 호흡이 잘 맞는
나 이렇게 안돼.
아, 안 죽는다. 야, 초월 뛰어.
절 믿으세요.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괜찮아, 밀었어.
나이스 케어. 부활 중.
하나 필.
우리 다시 싸워요.
아, 작은 고추 알았어.
<laughs>
그래서 작아.
곧 치료.
이거 2층 먹어줘 애쉬 형. 오른쪽 2층 좀. 이거 왼쪽 2층에 오른쪽 2층 둘 다 좀 먹어줄 수 있어? 딜러 형들?
제가
야, 레킹볼 반피하래요.
케어해줄게.
레킹볼 반피하래요. 예전 트레이서 필. 트레이서 이렇게 빠지고.
치유의 물결, 영웅은 죽지 않아요.
얘 비트 썼다. 나 체력 관리 안 되면 그냥 초월 쓴다.
아, 기다려봐. 지금 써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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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줘.
어디서 내려와.
이거 살릴게.
원수가 내려와.
이거 킬 내야 돼. 킬 내야 돼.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이게 못했다.
나이스. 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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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냈어. 야타 형 뒤로.
하나 필, 하나 필.
나이스. 레킹볼, 레킹볼 이거.
또 필.
나이스. 화물 밀고.
왼쪽 볼게, 왼쪽 볼게, 오른쪽 봐줘.
확인.
위로.
트레.
트레이서 역행 빠지고.
역행 받았어.
그냥 잡아.
야타 형 계속 헤어져.
아,
부활 4초, 부활 4초.
오케이. 나이스 부활.
오른쪽, 오른쪽 석양, 오른쪽 석양. 나이스.
태어나자마자 죽고 있어.
야타 형 바로 케어. 이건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존나
나 죽었다. 힐러 없어, 힐러 없어. 포커싱 좀. 레킹볼부터. 나이스. 다음에 나이스. 오케이, 좋아.
다음은 없어.
잘했어, 잘했어.
없어봐.
형들 이 조합 그대로 가자. 좋다. 이거 2층만 먹고 자리 싸움 하면 무조건 이겨. 쟤네 자리 싸움 할 줄도 몰라. 보니까.
옥자랄이네. 진짜 여기서 게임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 포지션이 존나 힘든데 딜러들 못한다고 뭐라 하는 게 너무 역겨웠는데.
인정합니다.
탱들이 뭘 자리 싸움을 해줘야 뭘 딜을 넣든 말든 하는데 그게 존나 역겨워.
그지? 탱이 안 먹어주는데 어떻게 딜러가 딜을 다 해? 그냥 뚜까 패라는 거 아니야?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랭커야?
제가 여기 있어요.
<laughs> 이씨. 쟤네 루시우 고치냐?
어디가 아프세요?
윈스턴, 맥크리 고치 아니야?
맥크리 위도
이거 2층 먹어줘 애쉬형. 오른쪽 왼쪽 2층 먹었다 윈스턴이.
뭐야? 근데?
나이스 루시우커.
루시컷.
정면 오른쪽 위도 있어.
백태야 그거 해줄게. 야, 위로.
윈스턴이 형 너무 너무 많이 뛰었는데?
피해. 피해.
잠깐만.
피해. 하나 백크리 피해. 하나 백크리 피해. 하나 필요 없어 쟤네.
공격력을
나이스.
응급처치가 필요합니다.
나 없어?
확인. 형들 이거 조금만 살리자. 이거 야타 없거든? 2층 먹고 최대한 딜각 벌려봐. 버텨야 돼.
쟤네 위도우 대신 트레나 트레이서야.
나이스!
어쩌면 위도우.
야타 형 거의 다 왔다. 애쉬 형 좀만 빠져봐.
신의 능력
윈스턴, 윈스턴.
원숭이 그거 해놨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트레 피해.
공격력 어디가
오케이. 나 죽었다, 야타 형. 나이스.
아 괜찮아. 신나 신나.
우리 형들 잘하네. 완전 잘하는데?
이번 판은 약간 게임다운 게임하고 있지.
<laughs> 아, 이게 윈스턴 형이랑 디바 형이랑 우선 깊게 안 뛰는 거부터가 너무 좋아, 나는. 파이팅.
왜 핵으로 올려놓고.
이거 겐지다, 우리. 근데 겐지면 poking 해보자. 이거 포커싱 맞춰보자.
야 얘네 오리사 조심.
우선 자리부터 먹어봐.
오리사 조심. 오리사.
나이스. 뒤에
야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나 뒤졌다잉. 야, 다시 가자.
영웅은 죽지 않아요.
오케이.
반피 반피하래.
파멸.
카메라에 의해서 송중기라 섭섭.
겐지 형 살릴게.
할 수가 없다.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용이 내가 된다. 오! 방법 지렸다.
제발! 나밖에 없어!
아우!
내가 한다! 내가 한다! 야!
야, 우리 위도 있어.
야! <laughs> 씨발!
우리 위도 있어. 할 수 있다. 가자. 야, 로드 반피하래. 맥크리 필.
나이스, 위도우 형. 이겼다.
끝낼 수 있어. 끝낼 수 있어. 어. 뭐야 얘. 뭐 하시 죽었.
끝났네. 나이스. 형들 고마워. 수고했어요.
아, 고생했어. 나 게임다운 게임에서 너무 좋았어.
나도 재밌었어. 바이.
지고를 떠나서.
와, 근데 애쉬 잘한다잉. 애쉬랑 딜러진도 나쁘지 않았고. 그래, 딜러진 이렇게 잘할 수 있는 딜러진을 그냥 막 쓰니까 지는 거야.